저게 롤스로이스구나. 롤스로 하는데 차가 없어져 버려. <laughs> 아, 그래요?
엘에이에서 오신 미스터 옥님께서, 예, 미스터 옥님이라고요.
어?
엘에이에서 오신 분인데요.
아, 엘에이 미타옥님?
네, 미스터 옥.
아, 미타옥.
<laughs> 미스터 옥.
어.
<laughs> 네, 대리질문인데요.
어.
영혼과 육체가 합칠 때 또한 떨어질 때, 즉 태어나고 죽을 때, 예, 영혼과 육체는 어떻게 떨어지고 붙는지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이래.
육체는 이게 에너지로 뭉쳐 있는 거예요. 이게 분해를 하고 분해를 하고 분해하다 보면 나중에 원소에서 원자가 분자가 되고 분자에서 미 소립자가 되고 소립자의 미립자, 그 다음에 양자, 전자, 그 다음에 가면 쿼크, 그 다음에 광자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세포를 쪼개고 쪼개고 여러분 몸을 쪼개가 가다 보면 나중에 세포가 사라져버려요. 어디로 사라져요? 빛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몸은 에너지야. 그 빛이 에너지다 이 말이에요. 에너지. 그래서 이 에너지는 에너지라는 내가 영어로 써놔서 잘 모르는 모양인데 에너지. 이 육체는 에너지란 말이에요. 그러면 영혼은 에? 영혼은 에너지가 아니야. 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laughs> 스피릿라고 하지만 실제는 고스트나 스피릿나 또 우리 저기 저 우리 차 이름 있죠? 그 이름이 뭐죠? 아니야. 그 이름이 <laughs> 롤스로이스가 아니고, 에? 미국에서 스텔스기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스텔스, 미국의 스텔스기는 레이더에 잡혀 안 잡혀? 안 잡히는 걸 뭐라고 그래요? 귀신보다 높은 거, 고스트보다 높은 거. 아니, 고스트보다 높은 유령, 귀신보다 높은 게 유령이야. 유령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팬텀. 팬텀 비행기 알아 몰라요? 그 왜 팬텀이라고 그러냐면은 레이더에 안 잡히는 거예요. 그냥 팬텀은 유령이라는 뜻이야.
이 팬텀은 유령이라는 뜻인데 롤스로이스 십억짜리는 팬텀, 리무진이고 그보다 작은 거 사억짜리는 고스트라고 그래. 귀신. 그러니까 롤스로이스는 차들이 전부 그 회사에서 나오는 건 귀신과 유령으로 논아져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고스트는 귀신 아닙니까? 고스트보다 더 한 수 높은 게 팬텀이야. 그러니까 팬텀은 아무리 레이더 있는 데 가도 레이더에 안 잡혀요. 그러니까 왜 내 저 차를 팬텀이라고 그러냐, 롤스로이스 리무진을. 저 차는요, 다른 차하고 서 있다가 스타트하면 십 초 이내에 차가 없어져 버려요. 너무 빨라서. 번개같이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 운전하면 큰 사고 나지. 악셀에다 밟으면 차가 붕 날아가 버려요. 꼭 비행기 뜨는 것 같아. 타본 사람들이요, 내 차를 타가지고 어디 멀리 갔던 사람, 한강, 한강 주변에 갓길로 내가 백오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그 사람이 삼 일 동안 몸살을 해가지고 죽는 줄 알고, 아니 갓길로 차들이 꽉 막혀 있으니까 갓길로 달리는데 자동차와 자동차 사이가 요래. 그걸 백오십 킬로미터 달려요, 내가. 그런데 옆에는 강이야. 절벽이잖아요. 그런데 옆차하고 거리가 요래요. 그런데 저 차가 얼마나 큽니까? 그걸 몰고 눈도 제대로 안 보고 달려. 그러니까 그 사람 부부가 삼 일을 앓아 누웠대. 거짓말이 아니야. <laughs> 다리에다 얼마나 힘을 줬던지 다리가 멍투성이었어요. 멍투성이. 다리가 시퍼렇게 되버렸어요. 두 부부가. 그 정도로 내가 빨리 달리는 이유가 선거 때 좀 바쁘잖아요. 대통령 선거나 이런 게 있을 때 바쁘잖아. 그러니까 나는 속도를 빨리 달릴 수밖에 없을 때가 많아요. 그냥 방송국에 딱 도착하면 일 분 전이야. 얼마나 아슬아슬합니까? 지방에서 하다가 막 올라와야 되고 막 몇 시에 대통령 선거 때는 그래요. 그러니까 그 뭐 빨리 달리고 할 때도 있는데 이 팬텀은 유령이야. 유령. 알겠죠? 그러니까 유령, 왜 저 유령이라고 차 회사에서 이름을 붙였냐면 그만큼 빠르다. 저게 롤스로이스구나. 롤스로 하는데 차가 없어져 버려요. <laughs> 알겠죠? 그래서 그 차 이름이 유령이라 해가지고 팬텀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미국에도 유령 비행기 있죠? 팬텀기. 그게 유령 비행기야. 그게요, 북한 상공을 올라가요. 북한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내려다보는데도 북한에서 레이더에서 그걸 못 봐. 그래서 지난번에 북한에 지진이 난 것도 미국이 의심스럽다고 하는 거야. 무슨지 알죠? 고공에서 떨어뜨리면 이 무기가 땅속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 특수 무기야. 그래 땅속 깊이 들어가서 거기서 폭발을 해. 그러니까 흔적이 없어. 땅이 폭발돼 버리니까. 그러니까 자기들 갱도가 폭발했다. 지진이 난 줄 알아, 다들. 다 지진인 줄 아는데 미국 씨아이에이에서는 알겠죠. 이런 무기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국이 뭐 북한하고 전쟁 안 해도요, 뭐 간단하게 핵을 다 제거할 수가 있어요. 뭐 그런 실력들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팬텀이 유령인데 이 육체는 에너지인데 이 간내에 이걸 간내하고 내간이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의 애기 배고 나면 일정 기간이 딱 지나면 여러분한테 와, 와 안 와요. 예, 사십구 일이 딱 지나면, 애기 뵌 지 사십구 일이 딱 지나면 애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자궁에서. 그때 영혼이 들어오는 거야. 그래, 그때 애기를 떼는 거는 이제 금지되는 거지. 그때 이제 칠칠이 사십구. 그러면 애가 딱 들어오는데 그때 영혼은 애의 모양이 어느 정도 갖춰 있을 때, 그때는 애 심장 뛰는 소리가 들려. 일주일이면 칠칠이 사십구, 칠 주가 되면은 심장이 뛰어요. 심장이 만들어지고 펄럭펄럭 뛰기 시작해. 그때 들어와요. 그때 어머니가, 어머니나 옆에 있는 사람이나 친척이 꼭 태몽꿈을 꾸어. 너는 이런 죄를 많이 지었으니 이런 애기가 들어간다. 딱 들어가. 그래서 어떤 사람은 너무너무 꿈이 기분이 좋아. 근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기분이 이상해. 뱀이 와가지고 자기가 소변을 보고 있는데 뱀이 뱃속으로 밑으로 팍 들어오는 거야. 이거는 반드시 가족을 해칠 애가 오는 거야. 무슨 이해가지고. 그 눈을 딱 떠보니까 이게 꿈이야. 아, 화장실 가서 재래식 화장실에 앉아있는데 아니 벽에서 뱀이 살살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어이구, 이거 소변 보고 있는데 뱀이 오다가 뱀이 몸에 싹 들어와 버려, 밑으로. 오줌 누는 데를 통해가지고 들어와 버려. 자궁에 팍 들어와 버려. 이거 정신 탁 깨보니까 꿈이야, 태몽 꿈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나게 안 좋은 꿈이야. 응? 그러니까 뭐 화장실에서 여자가 뭐 옷을 벗고 도망을 갈 수도 없고 그냥 뱀이 뱃속으로 들어오니까 이 꿈이 안 좋은 꿈이야. 그런데 막 봉황새가 나타나서 봉황이 나타나서 막 오색을 뿌리면서 막 자기한테로 앵기거든. 이거는 엄청난 송가인이 같은 애가 나오는 거야. 송가인이 같은 애가.
엄마는 평범한 사람인데 애가 희한한 애가 나와가지고 집안을 일으켜. 만천하에 이십 대, 삼십 대에 만천하에 이름을 떨쳐. 어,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해문, 이 태문꿈을 통해서 누가 왔다는 걸 알려줘. 누가 왔다는 걸 반드시 그 어머니와 가족이나 남편이나 시어머니한테 알려주는 거야. 근데 그 애와 꼭 인연이 있을 사람한테만 알려줘. 어. 어머니가 나중에 바뀔 것 같으면 그 엄마가 그 애를 못 키울 것 같으면 그 엄마한테는 안 나타나. 알겠죠? 그 애와 인연이 있는 사람한테 우리가 알려줘요. 그래서 우주 언어는 텔레파시니까 말로 안 알려줘요. 형체로. 텔레파시가 와. 그러면 그런 영상이 보이면 우주 언어는 전부 모양으로 나타나면 그걸 해석을 해야 돼. 태문꿈 그렇죠? 사과가 나타난다. 뭐가 다른 게 나타난다면 이게 아들인지 딸인지를 먼저 알려주고, 그 다음에 얘가 너그 집안을 일으킬 거다. 그러면 좋은 꿈을 꾸는 거야. 막 돼지가 막 황금으로 된 돼지가 막 자기 뱃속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승만의 어머니는 뭐예요? 용이 자기 뱃속으로 들어왔어. 그래서 이름이 이성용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교회 다니는데 교회 목사가, 아니 당신 이름이 그 용자가 그 우리 사탄으로서 인정하는 그 용자를 왜 쓰냐고. 그러니까 이승만이가 <laughs> 목사 때문에 만자를 바꿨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이승만으로 바꿨는데 원래 이름이 이성용이야. 용꿈을 꾸었어. 그러니까 이승만의 얼굴이 그게 용인데 이무기상이면서 백용이야. 흰용이야. 흰용이니까 우리나라의 육이오 사변 때 티베트는 미국에 도움을 청했는데 도와줬나 안 도와줬나? 근데 우리나라는 이승만이가 미국에다가 팍 부탁하니까 며칠 만에 미군이 왔어요? 네. 바로 왔죠? 네. 오 일 만에 미군이 한반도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승만은 우리나라를 구했는데 티베트 대통령은 못 구했어. 미국한테 도와달라니까 알아서 하세요. 뭐 이래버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중국에 가서 팍 먹어버렸잖아. 근데 우리는 육이오 때 북한이 쳐들어오니까, 소련이 쳐들어오니까 이승만이가 다이얼 딱 돌려가지고 미국 대통령한테 딱 이하니까 미국 대통령이 그냥 미국 본토에서 저 본토에서 물난리가 나고 나라가 엉망이 되고 막 해일이 있고 태풍이 있는데도 미 합중국 연방군을 투입하는데 보름 이상 걸려.
같은 미국 대땅인데 그 사람 이재민이 막 몇만 명이 났는데도 미군을 거다가 투입시키려니까 보름이 걸려요, 보름이. 그런데 미국에서 한국전쟁에 삼 일 만에 출발해가지고 닷새 만에 도착했다는 거, 그 이해갑니까? 우리나라를 그렇게 신속히 구해줬어. 그만큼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의 아버지야. 알겠죠? 음. 그와 같이 누가 나서느냐에 따라서 나라 운명이 왔다 갔다 한다니까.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어, 태몽 꿈을 꿀 때 용꿈을 꾸면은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러면 벼슬하는 사람이 나와. 어, 알겠죠? 그 다음에 잉어 꿈을 꾸면은 아주 부자 애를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부자냐, 가난한 애냐, 성공하는 애냐, 속썩이는 애냐, 원수가 오냐, 이거는 태몽 꿈에 완전히 알려줘. 여러분이 해석을 잘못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늘에서 여러분하고 대화를 하고 애를 보내줘. 어, 대화를 하고 보내주는 거예요. 이게 전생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이게 우리는, 음, 이게 무슨 맛이죠? 모판이야, 모판. 묘판 알죠? 묘판이야, 이게. 묘판인데, 묘판은 벼를 심기 위해서 묘판 만들죠? 그러면 논이 엄청 넓어도 묘판은 조그만해요. 그죠? 그 묘판 농사를 망치면 벼 농사 질 수 있나 없나? 없어요. 묘판에 묘가 잘 돼야 그 넓은 논이 묘판만 보고 기다리고 있잖아. <laughs> 그래 안 그래? 물 대놓고 논을 갈아놓고 싹 준비하는데 모판이 말라버렸네. 어떻게 되죠? 그, 그 해 농사 못 지어. 그래서 모판을 잘 심어야 되는데 농부들이 묘, 모판을 할 때 밤잠을 설쳐요. 이 잘못될까 봐서. 이걸 혹시 묘판을 잘못 정성이 부족해가 잘못해놓으면 한 해 농사 망쳐. 그렇죠? 그러면 묘판에 뿌릴 벽시를 먼저 수확이 좋고 태풍에 안 넘어가고 아카바리라든지 좋은 걸 구해야 되나 안 되나. 그리고 그 벽시가 어떤 벽시는 싹이 안 나는 벽시가 있어. 벽시를 잘못 관리해가지고. 그러니까 벽시가 오래된 거 있잖아. 그러니까 벽시가 일 년밖에 안 된 벽시인데 건조 상태가 좋고 싹이 잘 날 수 있는 걸 구해야 되는데 죽은 벽시를 뿌려놔봐, 묘판에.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부가 묘판에 뿌릴 벽시를 고를 때는 굉장히 신경 써. 안 그렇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인생이 매일같이 모판을 만들고 있는 거야. 여러분의 모판을 잘 만들어야 성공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모판이 하루 일과가 모판이야. 그러나 하늘궁에 왔다. 그럼 모판을 잘 만든 거지. 네. 맞아, 맞아요. 어, 딴 데 가서 일요일 날 딴 데 가서 하루 빈둥거리고 돌아다녀봐. 모판 잘 만들어질까? 모판이 잘못돼 버려요. 그래서 여기 와서 허경영 말 듣고, 야, 이제 남편한테 잘해야 되겠다. 마누라한테 잘해줘야 되겠다. 내 모판 이거 잘못되면 큰일 난다. 이 모판이 백궁까지 가야 되겠다. 이게 백궁 가는 모판이냐? 아니, 이 모판이 잘 돼야 좋은 논에 뿌려지겠어, 안 뿌려지겠어? 그럼 이 모판이 백궁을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되는데 이 모판이 썩어버리면 좋은 논에 가서 뿌려져, 안 뿌려져? 좋은 논이라는 게 그게 백궁이야. 맞아, 맞아. 모판은 어디요? 지구야. 이 지구라는 모판에 심어놨는데 이놈의 모종들이 전부 빌어먹을 모종만 생기면 <laughs> 그래 안 그래요? 이 빌어먹을, 빌어먹을 모종, 말도 잘 안 되네요. <laughs> 빌어먹을 모종들만 생기면 그걸 어떻게 백궁으로 가서 뿌리겠나? 백궁이라는 그 낙원에다가 그런 모판을 가져가면 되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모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지구에 여러분들은 모판에 있는 모들이야. 왜? 백궁이라는 그 넓은 별, 별에 가서 뿌려져야 돼. 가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칠십억 중에 칠천만 명이 가는데 대한민국에서만 천만 명이야. 아주. 음. 그러니까 이 잘된 모가 그 넓은 백궁의 그 넓은 터에 뿌려지는 거지. 거기 가서 낙원에서 생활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런 모를 우리가 모판을 잘 기르는 게 오늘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모판을 잘 기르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 또 와. 그런 모가 또 온단 말이야. 그런데 지가 품행을 잘못하고 모판을 망친 사람은 안 좋은 영을 보내주겠죠? 그러니까 술 많이 먹고 바람 피우고 당뇨병이 있고 고혈압이 있는 사람은 그 유전자를 받을 자식이 오는 거야. 저거 아버지한테 와서 유방암 있는 사람은 그 유방암을 받을 딸이 또 태어나. 아들이 태어나면 유방암이 없을 텐데 엄마가 유방암이 있는데 아들이 딸이 또 태어나가지고 그 유방암을 대를 물려 또. 그러면 그 유방암이 걸릴 만한 모판이 또 와. 그런 씨가 그 집으로 온단 말이야. 그러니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그냥 영혼을 넣어줄 때, 이 간내에다 넣어줄 때, 뇌관으로 돌을 때 아무한테나 넣어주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성적표를 딱 봐가지고 고 저 사람이 당뇨병, 고혈압이 유전자가 있으면 꼭 그거를 받아야 될 만한 놈, 게으른 놈, 게을러서 그 병 걸렸으니까. 그래 안 그래? 그 놈이 저거 아버지 그 정자 속으로 들어와가지고 난자하고 사십구 일 됐을 때 그걸로 기어 들어와 버려요. 하늘에서 에너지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도 에너지가 없으니까 이 세상에 여러분이 하나 착각하는 게 있어요. 억울한 일은 존재하지가 않아. 애당초부터 남편한테 매일 얻어 터져도 억울한 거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밥만 먹으면 마누라를 두드려 패도 억울한 것은 존재하지가 않아요. 내가 뿌린 씨야. 내가 전생에 그 남편이 내 마누라한테 어지간히 두드려 팼어. <laughs> 그러니까 그게 그런 남자를 만나가지고 그냥 밥만 먹으면 손찌검을 해가지고 여자 따귀를 때리니 억울한 일은 있나 없나? 없어요. 이 세상에는 억울한 일이 하나도 없어. 맞아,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태몽 꿈을 꾸는 거 봐요. 꼭 복을 진 사람은 좋은 태몽 꿈을 꾸어. 그게 오는 거야, 그 자가. 그런데 자기 남편 당뇨병 이어받을, 고혈압 이어받을 아들이 온다는 거. 그 얼마나 기가 막혀. 게을렀기 때문에 게으른 놈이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지가 아버지를 원망하고 또 평생 고생하고 이런 애들이 오잖아. 이래서 영혼이라는 것은 이 에너지는 없어져 버려도 영혼은 없어지나 안 없어지나? 이거는 간내, 이게 우리 옷이죠? 옷인데 옷을 한 몇백 번 갈아입어 안 입어? 입죠? 죽기 전에. 이게 우리의 몸이야. 이 우리 몸이 영혼이라고 보면 돼. 그 영혼은 수시로 옷을 바꿔 입는데 이 옷이 우리의 육체야. 아, 맞아, 맞아요. 옷은 육체란 말이야. 옷은 맨날 바꿔 입어도 내 몸은 그대로 있잖아. 이것처럼 우리의 육체는 노다지 우리의 옷에 불과해요. 영혼의 옷. 맞죠? 그러니까 이 영혼은 에너지가 아니다는 걸 명심해야 돼. 이게 아니다 이 말이야. 영혼은 에너지가 아니다. 영혼은 글자 그대로 영혼이야. 영혼은 에너지가 아니면서 여러분들은 만들 수가 없어요. 내가 여기 누가 이리 나와죠. 이리 나오세요. 네.